기념비적이라는 이 말, 이집트 예술의 기본적인 특성을 표현하는 것에 굉장히 가까워. 기념비적이라는 말은 이집트 예술의 특성을 표현하는 것과 가깝다. 자, to 다음에 원형이냐, to 다음에 ing냐? 왜냐면 close 때문에. 보통 close는 반드시 to하고 결합하고 해석은 이렇게. 우리 연습 많이 한 것처럼 to 이하가 어디 어디에라고 번역이 되면 여기가 원래부터 동사니까 이런 번역이 아니라 명사니까 이런 번역 나온다고 했고, 그럼 명사의 자리에 동사가 들어갈 땐 동명사로 들어가야 되잖아. 자, 그래서 to 다음에 원형을 집어넣어 부정사를 만드는 게 아니라 ing로. 기념비적이라는 말은 이집트 예술의 기본적 특성을 설명하는 것에 가깝다. 그러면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그전에도 아니었고 그 이후에도 아니었는데 기념비성의 특성이라고 하는 것이 완전히 달성된 적이 없다는 거야. 이집트에서처럼. 그전에도 아니었고 그 후에도 아니었다. 이 보나마나 never가 들어가서 부정문을 만들어. 그것도 두 번이나. 그러나 부정문을 만든다고 never나 not이 원래부터 문장 앞에 오는 건 아니지. Never나 not이 부정문을 만들 때는 항상 동사 앞 내지는 동사 뒤, 즉 문장 중간에 있어야 돼. 그랬던 문장 중간에 있던 요소 never가 문장 앞으로 나왔다는 것 자체가 뭐가 된 거야? 강조가 된 거고. 그럼 문장은 변화를 겪어야지. 주동에서 동조로 무슨 치? 도치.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동사를 골라내면 이건 이미 도치가 됐기 때문에 주어는 뒤에. 근데 주어를 찍고 주어 바로 뒤를 보니까 pp가 보이네? 자, 이제 선택하는 거야. Pp와 같이 쓰일 수 있는 동사는 do 동사일까 has 동사일까? 그렇게 질문하게 되면 당연히 has 동사지. 그러니까 has가 원래는 여기서 pp와 같이 붙어서 현재 완료를 만들었다가 has가 주어 앞으로 빠져나가서 분사구문이 되는 거지. 그러면 이제 여기가 엄연히 S1, V1의 형태를 이루고 있는 거야. 다시 말해서 V1의 자리를 be동사를 가지고 현재 완료를 만들었던 거지. 그리고 나서 문장 속에 as가 두 번 보이고 S2, V2의 형태가 나와. 그럼 이제 V2를 질문하는 이유는 두 개의 as 때문에. 이유가 뭘까? 문장 다음에 as 두 번, 그리고 문장.
이렇게 as가 두 번 나오게 되면 원급 비교인 거 알지? 뭐뭐만큼, 뭐뭐처럼. 두 번째 as가 접속사라서 문장 두 개를 연결하는데 이때 조심할 점은 앞에 나오는 주어 S1과 뒤에 나오는 주어 S2가 꼭 같을 필요는 없지만 원급 비교에서 앞에 나오는 V1 동사와 뒤에 나오는 V2 동사는 반드시 같아야 돼. 뭐가? 종류가. 많이 들어봤지, 그지? 예컨대 V1이 be동사다, V2도 be동사, V1이 일반 동사다, V2도 일반 동사. 근데 아까 본 것처럼 V1은 엄연히 be동사를 가지고 현재 완료를 만들었기 때문에 V2도 과거형이 된다면 be동사를 가지고 과거형을 만들어야지 두 동사를 가지고 과거형을 만들 수가 없다는 얘기야. 자, 문장 구조 이해되나? 지금 여기서 문장 구조 굉장히 중요하다. 처음에는 never가 앞으로 뛰쳐나가서 도치구문을 형성할 때 has 플러스 pp 현재 완료로 도치구문을 형성했다는 점. 두 번째는 as as 원급 비교 때문에 두 번째 동사는 앞에 나오는 동사 pp 처리된 be동사와 동일한 동사인 be동사 was가 나와야 된다는 점. 반드시 이거 조심해서 봐둬야 돼. 그리고 나서 이제 문장의 의미가 굉장히 중요한데 다시 해석해 볼까? 기념비성의 특성이라고 하는 것이 이집트에서만큼 완전히 달성된 적은 그전에도 없고 그 후에도 없다. 이 얘기는 뭐니? 기념비성의 특성이 이집트에 와서 완전히 달성됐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자, 다시. 기념비성의 특성이 이집트에서만큼 완전히 달성된 적은 없다. 이 얘기는 기념비성의 특성은 이집트에 와서 완전히 달성되었다. 이해됐어? 써볼까? 기념비성의 특성은 이집트에서 완전히 달성되었다. 그전에도 달성된 적이 없고 그 후에도 달성된 적이 없다는 얘기는 이집트에서만 달성됐다는 얘기지. 그 얘기를 해놓고 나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여기에는 이유가 있다라는 거야. 그럼 이유가 있다는 여기가 바로 뭘 의미하는 거냐면 이거 얘기하는 거라고 지금. 기념비성의 특성은 이집트에서 완전히 달성되었다. 이해됐지, 그지? 그러니까 가가 가리키는 것은 아까 썼던 그 말을 다시 한번 쓰면 되는데 기념비성의 특성이 이집트 이전도 아니고 이집트 이후도 아니고 오직 이집트에서만 완전히 달성된 것. 이거를 가리키는 게 이제 밑줄 가, this라고 보면 되는 거야. 자, 올라갈게. 여기에는 이유가 있지. 왜 이집트 전도 아니고 이집트 후도 아니고 오직 이집트에서만 기념비성이라는 특성이 완전히 달성됐을까? 그 이유는 기념비 특성은 아니야. 외적인 크기의 문제가 아니고 기념비성의 특성이라고 하는 것은 작품의 거대함도 아니라고. 비록 이집트가 달성은 했지만 놀랍게도 뭐를 달성했나? 이러한 측면을. 비록 이집트가 이러한 측면을 놀랍게도 달성은 했다고 하더라도 외적인 크기나 거대함은 아니다. 그러면 이집트가 놀랍게도 달성한 이와 같은 측면이 뭐니? 바로 외적 크기와 작품의 거대함을 얘기하지. 그러니까 이집트 예술 작품에는 분명히 외적인 크기나 작품의 거대함은 존재한다고 하더라도 그렇다고 그와 같은 측면을 기념비성의 특성이라고 볼 수는 없다는 얘기지. 자, 화살표 정리했지? 나가 가리키는 것은 외적인 부터 시작해서 작품까지. 됐니? 그럼 여기서 말하는 기념비성의 특성이라고 하는 것은 작품의 크기나 거대함이 아니라 뭘까? 어쨌건 대부분의 현대 건축물 능가하거든. 뭐를 능가하나? 이집트의 건축물을. 그것도 물리적인 크기에서. 그러니까 물리적인 크기에서 현대 건축물이 이집트 건축물을 능가하니까 만일 우리가 기념비성을 거대함이다, 외적 규모의 크기다라고 얘기하게 되면 사실은 이집트보다는 현대 건축물이 기념비적인 건축물인데 우리는 현대 건축물을 기념비적인 건축물이라고 얘기하지 않지. 그러니까는 기념비성이라고 하는 건 크기나 거대함의 문제가 아니다라는 거야. 그래서 다시 한번 거대함이라고 하는 건 has nothing to do with다 이렇게 들어가지. 뭐뭐와 관계가 없다 그렇게 번역해야 돼.
거대함이라는 것은 관계가 전혀 없는 거야. 뭐와? 기념비성과. 왜 그런 거 아니? 이집트의 조각 중에서 이런 조각. 어떤 조각? 크기로 따지게 되면 더 크지 않은 조각. 인간의 손만큼. 커봤자 인간의 손 정도에 불과한 이집트의 조각 자체도 굉장히 작은 조각인데 훨씬 더 기념비적이거든. 현대 건축물의 돌무더기보다. 그런 면에서 따지게 되면 기념비성이라고 하는 건 크기의 문제가 아니다라는 거지. 그래서 기념비성은 한 번도 아닌데 외적인 무게의 문제가 아니라 오히려 내적인 무게의 문제라는 거야. 기념비성을 결정하는 이 내적 무게, 그게 바로 특질인데 어떤 특질이냐면 이집트 예술이 소유하고 있는 특질이지. 그래놓고 이제 to a degree that 이런 식의 표현이 나오는데 to a degree that 하게 되면은 어떠어떠한 정도로 그렇게 번역하면 되거든. 이집트 예술이 소유하고 있는 특질, 그것이 바로 내적 무게. 어느 정도로 소유하고 있냐면 예술작품 안에 있는 그 모든 것들이 보일 정도로. 어떻게 보이나? 원시시대 돌멩이로 만들어졌고 그것이 마치 하나의 산맥처럼 보일 정도로. 그러면 이집트 예술 손바닥만한 크기의 조각품에 정말 산맥이 들어가 있느냐? 그건 아니지. 실제로는 가로가 단지 몇 인치에 불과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산맥처럼 보일 정도로 내적인 무게가, 외적인 무게가 아니라 내적인 무게가 거대하다는 얘기를 이렇게 표현한 거야. 가로 몇 인치에 불과하더라도, as if가 아니라 even if 하더라도. 뭐 주제를 물어볼 것 같지는 않아. 여기서 말하는 주제는 이집트 예술의 기념비성인데 여기서 말하는 기념비성은 외적인 것이 아니라 내적인 것이다. 그 정도로 정리하고 넘어가도 상관없을 것 같아. 자, 통과하자고.